주유소에서 직접 주유할 때 일회용 비닐장갑 한 번쯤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. 기름을 넣을 때 잠깐 쓰이고 버려지는 이 비닐장갑의 수가 매년 7억 장이나 된다고 합니다. 환경오염을 일으킨다는 지적이 나왔는데 정작 환경부는 그 실태 파악도 못하고 있었습니다. 조일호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.
주유소에서 사람들이 일회용 비닐장갑을 끼고 기름을 넣습니다. 바로 옆 쓰레기통엔 쓰고 난 뒤 버려진 장갑들이 수북하게 쌓여 있습니다. 전국 5천 곳의 셀프 주유소에서 쓰이는 일회용 장갑은 매년 7억 장, 비용으로는 70억 원으로 추산되는데 매일 200만 장씩 사용되는 셈입니다. 한 장씩 늘어놓으면 14만 킬로미터 정도로 지구 세 바퀴 반을 돌 수 있는 거리입니다. 무게로 환산해봤습니다. 1년치 사용량은 558톤에 달하는데 승용차 370대를 합친 무게와 맞먹는 장갑이 주유할 때 잠깐 쓰이고 버려지는 겁니다. 하지만 환경부는 제대로 된 실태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환경오염으로 이어질 텐데 굳이 필요하지 않은 것을 편리상의 이유로 비치를 하는 것이 맞는지.
앞서 정부는 지난 2018년 플라스틱 폐기물을 절반으로 줄이겠다며 일회용 비닐봉지 사용을 금지한 바 있습니다.